네, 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김상만입니다. 오늘은 호매실 지구에 있는 로얄팰리스 3차 상가 분양하는 곳에 나왔습니다. 지금 이 건물을 보시면은 지하 2층에서 지상 10층짜리 건물이거든요. 거기에 1, 2층 상가 분양하고 있습니다. 상가는 42개 분양하고 있고요. 여기 로얄팰리스 3차 맞은편에는 홈플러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팀장님 저기도 한번 비춰주시죠. 버스 정류장.
네.
바로 앞에도 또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팀장님 저기 로얄팰리스 3차에서 1분 거리예요. 지금 저기 가시는데 저쪽에 손가락 가리키는데 저기가 신분당선 호매실역 1분 거리가 이제 지어질 예정입니다.
이미 중심 상권이 형성이 되어 있어서 롯데시네마까지 입점이 되어 있어요.
아, 예, 팀장님 말 참, 정확한 핵심을 찍었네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호매실에서는 가장 이제 중심 상권이 될 겁니다. 팀장님 한번 쭉 비춰주세요. 예, 상가를 지금부터 분양하니까요. 전화를 갖다 빨리 주시면 좋은 옷을 갖다 받아갈 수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